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오칠 퍼센트 빠졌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이 점 일 퍼센트 빠졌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겨우 이천육백 선을 지켰네요. 이천육백오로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상당히 큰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문제는 참 미국 시장인 것 같네요. 어제 미국 시장이 사실 꽤 오른 걸로 마감을 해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이제 장 후에 스냅이 가이던스를 제시를 했는데 이게 상당히 안 좋았어요. 그래서 미국의 에스엔에스 기업인데, 어, 가이던스가 안 좋게 제시를 해가지고 이 기업 실적에 대한 우려가, 어, 엄청 커졌습니다. 그래서 스냅 같은 경우는 지금 장후가 지금 삼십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. 그래서 미국 선물도 보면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 바람에 지금 그 종가로 이렇게 올랐던 거를 그냥 다 빼버리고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선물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많이 빠졌는데, 아, 참 요즘은 이 미국 시장이 도움이 안 됩니다. 우리나라에 보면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 미국 시장의 하락이 좀 멈춰야지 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, 어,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은 또 외국인 기관이 이렇게 쌍으로 팔았고요. 외국인이 삼천이백억, 기관이 이천팔백억, 네, 개인만 오천팔백억을 샀습니다. 또 우리나라 종목을 보시면 그 스냅이 이제 에스엔에스 기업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약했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 같은 종목이 오늘 또 신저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사 퍼센트 빠져서 이십육만 육천 원인데, 네, 지금 신저가를 또 썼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도 지금 고점 대비해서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이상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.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많이 빠졌습니다. 이 점 칠 퍼센트 빠졌고요. 네, 거의 신저가에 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.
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시면 삼성전자도 이 퍼센트 빠져서 지수보다 많이 빠졌고요. 그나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약간 플러스로, 어, 마감을 했네요. 네. 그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빠졌습니다. 이 배터리 주식이 강한가 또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빠져가지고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. 에너지 솔루션 혼자서 좀 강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나마 간밤에 미국 쪽에서 이제 금융주가 좋았기 때문에 금융주들이 좀 선방을 했습니다. 케이비금융이 일 점 팔 퍼센트 올랐고, 네, 하나금융지주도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, 신한지주 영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플러스가 났네요. 그 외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을 했고요. 네, 그래서 국내 증시가 좀 반등을 보여주는가 했더니만 이렇게 또 크게 하락이 나와버려서 참, 음, 반등이 쉽지 않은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. 네, 다른 지표 좀 보시면 환율 같은 경우도 오늘 좀 되돌림이 일어나가지고 다시 좀 올랐죠. 그래서 천이백육십오 원으로, 어, 지금 되고 있고요. 달러 인덱스는 그래도 백이 정도, 뭐 그렇게 오르지는 않았습니다. 어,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는 백팔 달러. 네. 또 미국의 그 국채 금리들은 좀 떨어졌죠. 그래서 이 점 팔삼 퍼센트. 우리나라 삼 년물 같은 경우도 이 점 구육 퍼센트. 그래서 지금은 이 또 리세션에 대한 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미국의 기업 실적이 이렇게 나빠지면, 어, 미국 주식이 지금 많이 빠졌어도 피이알이 그렇게 뭐 엄청 낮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이 배까지 빠지긴 했는데, 글쎄요. 어, 실적이 좀 잘 나와야지 이게 또 괜찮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만약에 이렇게 실적이 꺾여버린다면 나스닥 피이알 이십이 배도 싸다고 볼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도 나스닥이 이렇게 주도해가지고 빠지고 있는데, 이 나스닥 지수가 하락세를 좀 멈춰야지 좀 시장이 괜찮은 상황으로 어, 갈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, 어, 오늘 시장 여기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